안녕하세요. 김정원 부동산입니다. 오늘은요, 네, 밀양시 하남읍 명례리에 있는 예쁜 전원주택 오늘 촬영하러 나왔고요. 네, 들어오시는 우리 진입로 보시면 편안하게 들어올 수 있고요. 바로 앞쪽에는 이렇게 수변 공원이 있고 강변도로 따라서 네, 자전거 도로까지 되어 있고요. 영상 마무리에 제가 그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또 환경적으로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는 이런 주택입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이 텃밭도 저희 텃밭입니다. 네, 이곳은 대지 면적하고요. 대지하고 토지가 합쳐서 백사십팔 평입니다. 이 텃밭 하시기 아주 좋을 만큼의 텃밭을 가지고 있고요. 우리 집은 얼마 전에 리모델링을 다 하신 상태이기 때문에 내부 굉장히 깨끗합니다. 구조는 벽돌 구조로 되어 있고, 네, 어, 이 집을 네, 강아지를 키우시기 위해서 이 집을 사셨고요. 사시고 나서 아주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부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깨끗하게 담장도 색칠이 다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이 부분이 여기 지금 깔아놓은 이 부분이 텃밭입니다. 텃밭인데 관리하시기 불편하셔서 또 이렇게 풀나지 않는 부직포로 깔아 놓으셨습니다. 더 넓게 되어 있고요. 어, 굉장히 그 조용하고 전원생활 하시기에 좋은 집이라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또 옥상을 한번 올라가서 한번 또 보겠습니다. 네, 옥상 올라가는 뒤쪽에 네, 보일러실이 있고요. 네, 옥상도 한번 올라가서 주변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옥상에 또 방수 처리가 다 되어 있고요. 네, 바로 앞쪽이 네, 네, 수변 공원이고요.
네, 마지막 영상에 담아드리겠습니다. 깨끗한 옥상도 보고 계셔, 보고 계십니다. 네, 내부 모습입니다. 내부는 스물세 평으로 되어 있고요. 깨끗하게 리모델링이 된 상태입니다. 네, 현관에서 바로 들어왔을 때 보시면 네, 넓은 거실이 있고요. 또 이렇게 큰 창이 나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우리 집에 가장 귀한 보물이 있습니다. 사장님에서 굉장히 아끼시는 예쁜 강아지가 네, 이렇게 있습니다. 집은 손볼 것 하나도 없습니다. 네, 리모델링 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고요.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 있었기 때문에 네, 바로 오셔서 네, 상시 거주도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에서 첫 번째 방이고요. 네, 방은 사이즈는 보통 크기의 방입니다. 양쪽으로 창이 다 나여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바로 옆에는 네, 깨끗한 욕실입니다. 네, 세탁기와 그냥 욕실 단차가 있기 때문에 네, 사용하시기가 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요, 네, 큰 방, 안방입니다. 안방, 네, 안방, 네, 모습입니다. 그리고 창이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 네, 앞쪽에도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네, 벽지도 깨끗하기 때문에 손볼 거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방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주방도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네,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 톤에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전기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 깨끗한 내부 모습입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네, 주방 뒤쪽에도 이렇게 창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에 또 그리고 네, 다락이 또 있습니다. 다락 공간이 좀 크고요. 네, 다락도 네, 물건 정리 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물품 보관하시기에는 좋은 다락도 있습니다. 네, 우리 집 바로 앞쪽에 있는 네, 수변공원 네, 모습 네, 영상에 촬영해 보겠습니다. 네, 수변공원으로 올라가는 네, 나무 계단입니다.
네, 바로 앞쪽에 있는 아름다운 수변공원의 모습입니다. 낙동강이 흐르고요. 그리고 자전거 도로까지 되어 있고 또 산책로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아름다운 주변 환경이 되어 있는 우리 오늘 명례리의 네, 주택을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오늘 네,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김정원이었습니다.